반구 형식으로 짓게 되면 다 제가 방법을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
그런 게 현실적으로 가능했다면 서울에 왜 그런 아파트가 지금 하나도 없겠습니까?
가능하게 만들어 보이겠습니다.
무슨 공상을 지나쳐서 망상까지. 방금 전에 송영길 후보가 용적률 오백 퍼센트로 짓는다는 말씀을 자주 하고 계십니다. 용적률 오백 퍼센트의 이 아파트를 지금 한번 보십시오. 더군다나 은마 아파트를 이렇게 짓겠다고 그러시는데 용적률 오백 퍼센트, 육백 퍼센트가 되는 거를 그 조합원들, 은마 아파트 분들이 절대 원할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.
사각형으로만 진다고 생각한 것이 상상력의 빈곤이라는 것입니다. 체적 형태로도 질 수가 있고 새로운 공사 기법들이 만들어져서 실제로 일조권을 직사각 형태로 진 것에 비해서 반구 형식으로 짓게 되면 이 점 오 배의 표면적이 늘어나게 됩니다. 다 제가 방법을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공상을 지나쳐서 망상까지 이제 그 정도 하겠습니다.
저에게 기회를 주시면.